הללויה, הללו את יהוה מן השמיים, הללוהו במרומים, הללוהו כל מלאכיו, הללוהו כל צבאיו.
자, 시편 육십육 편입니다. 네. 이, 이 시편도, 예, 어, 다윗의 시로 이렇게 알려져 있네요. 네.
시 영장으로 한 노래. <clears throat> 온 땅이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음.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자, 주님이 어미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이제 여기 단어가 히브리 단어가 야레라는 단어던데요. 여기 이제 뭐 두렵다 뭐 이런 이제 그렇게 또 번역이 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다른 번역에 보면은 예, 놀라우신 분입니다. 예. <laughs> 주께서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이제 그렇게 번역하고 어, 있습니다. 영어 번역도 마찬가지죠. 어썸이라고. <laughs> 진짜 놀랍습니다. 예, 놀랍다는 이야기가 아주 뭐 글쎄, 뭐 이제 주님께 놀랍다 이라니까 아주 <laughs> 이제 예, 두려우면서 놀라운 분.
음. 음.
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다 할지어다. 셀라.
음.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자, 여기도 이제 아까 야레라는 단어가 같이 나왔네요.
예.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예, 요거 어떤, 어떤 사건인 것 같아요?
음, 출애굽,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홍, 음, 강을 건넜을 때를 생각, 홍해강.
예, 어, 어, 홍해를 건넜던, 예.
예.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니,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음.
셀라.
자, 이제 이, 이제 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에, 자기 민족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음.
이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마음대로 해야 된다 이거 아니라, 아, 하나님이, 예, 아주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예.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음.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자, 보통 이제 뭐 개인적인 소유나 이게 있으면 우리만 쓰려고 하잖아요. 이제 신도 우리, 우리, 우리 하나님 뭐 이렇게 에, 하지만 이게 소위 말해서 민족의 하나님, 이제 일종의 에, 그 어떤 그룹의 하나님인데 이제 만민의 하나님이라 이런 게 참 놀라운 거죠.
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음, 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그러면 음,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셨고 어려운 짐을 허리에 매어 두셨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하나, 아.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마치 뭐 하나님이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덫을 놔서 우리를 아, 그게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 뭐랍니까?
음, 어디 도망 못 가게? <laughs> 예.
하나님은 이제 우리의 우리 우리를 시험하는 분이 아니에요.
네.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의 본성 자체가 아, 시험에 걸릴 수밖에 없다.
예, 예.
이제 그래서 아, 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시험에 발, 받, 이제 시험을 당하더라도 어, 단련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은 그 시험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뭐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면 이 사람들도 시험에서 이기면서 어, 더 어, 뭐랄까 인간적이 될 수도 있고 또 하, 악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죠.
음.
예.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제 시편이 여기 이제 우리를 하면서 이제 어떤 어떤 이제 교회나 이스라엘 공동체나 이제 이런 어 그 이제 그런 그 공통적인 그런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쭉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시편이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내용적으로 이렇게 나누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사람들이 예, 어, 아마 십삼 절이네요.
네. 아니요. 어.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예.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막 환란 때 뭐 하겠다 기도해놓고 다 잊어버리는데 이제 자기 잊지 않겠다.
그렇죠. 예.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라 셀라.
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음.
예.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어. 자, 이제, 에, 내가, 내가 순수하게 기도했다.
죄악을 품지 않았다 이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자, 이제 기도 이야기로 마치네요.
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예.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여기서 뭡니까? 예, 내가 죄악을 품고 기도한 게 아니다.
음.
시기와 질투로 기도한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누구를 이기려고 기도한 게 아니다. 예, 그래서, 예, 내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으로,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예, 나를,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그리고 여기 나오, 나오네요.
네.
찬송합니다. 기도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자하심을 거두지 아니하였다.
음.
하나님이, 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의무는 없는데, 아, 뭐라고요? <laughs> 어, 의무는 없지만, 아, 하나님이, 아, 뭐, 뭐라고? 아, 우리, 우리를 이제 이 인자, 인자하셔서, 어, 이제 여기 보면 인자하셔서 어떻게 해요? 예, 여기에, 예, 예, 인자하셔서, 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거죠. 자, 이 이제 이 놀라운 이, 이 평범한 시편인데 어찌 보면은, 아, 다윗이 이런 시-, 여러 시편, 소위 말해서 히트곡이 있지만, 아, 다른 곡을 통하여 이 곡도 불러보고 저 곡도 이제 불러, 불러보게 하셔서, 아, 이렇게 여러 시편을 이제 편집한 것 같습니다.
네.
הללוהו שמי השמיים והמים אשר מעל השמיים. יהללו את שם יהוה, כי הוא ציווה ונברא.